오, 여기는 태풍미탁이 남기고 간 강창교 다리 및 금호강 수위입니다. 아우, 앞으로는 궁산이 보이고요. 오, 진짜 물이 가득 찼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우리 솜이랑 또 물 구경 나왔네요. 솜이씨, 솜이띠, 물 구경 재밌어요? 어? 응? 오, 짖으면 안 돼. 사람 미치지 마. 산책하시는 분들 지금 열 시쯤 됐는데, 아, 물이 뭐 장관입니다. 이렇게 멋있을 수가, 멋있을 수가. 어.